문제 일. 백세모는 A로 있는 것이 정수입니다. 백이 무리를 추궁하는 수수는 어떻게 될까요? 흑 일 이맥점입니다. 이후 백 A라면 흑 B로 단수친 후 C에 두어 백세모 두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문제 이백일은 백세모가 있기에 가능한 수단입니다. 흑돌이 A에 있다면 이와 같은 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로 단수친 후 이하 칠까지 수습하는 것이 요령입니다. 문제 삼백일로 끄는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로 뻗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유는 흑이 충분한 싸움이 됩니다. 문제 사 흑일로 붙이고 이하 백사까지 진행된 장면입니다. 백세모를 분단시키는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로 끊는 것이 맥점입니다. 백이라면 흑 삼, 오로 분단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 오백일로 막은 장면입니다. 흑은 우변으로 진출하고 싶은데 적절한 행마법은 무엇일까요? 흑 일 이 진출의 맥점입니다. 문제 육 흑세모로 단수치자 백세모로 뻗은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로 붙이는 것이 맥점입니다. 이후 백 A라면 오른쪽 백 한 점을 제압합니다.
문제 칠 흑세모로 찌르자 백세모로 막은 장면입니다. 흑 A로 차단하면 백은 B로 붙일 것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 일로 끊는 것이 맥점입니다. 백이라면 흑 삼으로 씌웁니다. 이후 백 A는 흑 B, 백 C, 흑 D로 차단된 모습입니다. 문제 팔 백세모로 A에 뛰면 흑 B로 추격할 것입니다. 백세모에 대해 C나 D면 평범한데 지금은 어떨까요? 흑 일로 올라서는 것이 침착합니다. 이하 흑 오까지 충분한 모습입니다. 문제 구 백세모로 씌워온 장면입니다. 흑 두 점을 수습하는 맥점은 무엇일까요? 흑 일로 붙이는 것이 맥점입니다. 백이라면 이하 흑 십일까지 탈출이 가능합니다. 문제 십 백세모로 씌워온 장면입니다. 흑세모 한 점의 수습이 관건인데 적절한 행마법은 무엇일까요? 흑 일로 붙이는 것이 맥점입니다. 백이라면 흑 삼으로 되젖혀 수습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문제 십일 흑세모로 젖히자 백세모로 끄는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 일로 단수친 후 삼으로 잇는 것이 요령입니다. 이후 백에 일하면 흑비로 씌웁니다. 문제 십이 백일로 들여다본 장면입니다. 가장 능률적인 보강 방법은 무엇일까요? A로 잇는 것은 무겁습니다. 흑일이 가장 능률적인 응수법입니다.
문제 십삼 백세모로 삭감한 장면입니다. 가장 적절한 응수법은 무엇일까요? 흑일로 치받는 것이 적절한 응수법입니다. 이하 백육까지 일 단락입니다. 문제 십사 흑세모 한 점을 활용해서 형태를 정비하고 싶습니다. 적절한 행마법은 무엇일까요? 흑일이 한 칸 뜀이 행마법입니다. 이후 백에이로 단수치고 나오면 자연스럽게 중앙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 십오 흑일로 침입하자 백이로 받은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이 밭전자 행마가 좋은 수입니다. 백이에는 흑 삼, 오로 돌파해서 대만족입니다. 문제 십육 백일로 마늘모 붙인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응수는 무엇일까요? 흑일이 한 칸 뜀이 좋은 행마법입니다. 이하 흑 오까지 가볍게 형태를 정비합니다. 문제 십칠 백일로 내려서고 이하 삼까지 진행된 장면입니다. 흑의 다음 행마는 무엇일까요? 흑일이 한 칸 뜀이 좋은 행마법입니다. 백이는 무리수로 흑 삼, 오로 돌파당합니다. 문제 십팔 흑일로 침입하자 백이로 한 칸 뛴 장면입니다. 이후의 행마법은 무엇일까요? 백일에는 흑 이 위 한 칸 뜀이 이 경우 좋은 행마법입니다. 이하 흑 육까지 흑의 실리가 좋습니다.
문제 십구 백일로 들여다본 장면입니다. 평범하게 에이에 이으면 후수입니다. 흑의 응수법은 무엇일까요? 흑일이 적절한 응수법입니다. 백이 끊으면 선수로 형태를 정비할 수 있습니다. 문제 이십 하변 백 모양의 급소를 찌르는 행마법은 무엇일까요? 흑일이 껴붙임이 맥점입니다. 이 수를 당하는 순간 백은 응수가 끊기고 맙니다.